살려주세요.
네, 스킬이 없어요.
아,
음.
아, 도일이야.
아니.
아, 제발 살려주세요. 안 돼.
오.
망할.
아, 나 노티란 말이야. 어? 나 잡기 했는데?
네, 저도 봤는데?
하나에.
갑자기 풀려가지고.
쟨 어디가?
에?
일로 와. 화났어, 다. 일로 와.
어?
어디가? 일로 와. 오라고. 왜 도망가?
어디 갔어? 아, 아깝다.
여기, 여기 다 있어.
아, 멜빈한테 그러지 마라.
아, 나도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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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나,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지금. 다, 저기 노티가 없어가지고.
아.
<laughs>
젠장할. <laughs> 젠장할.
뭔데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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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,
젠장할.
어?
뭔데, 뭔데, 뭔데.
아, 아니, 아니. 저 뭐지? 그냥, 그냥, 그냥 웃겼어.
멜빈 카랏!
안 돼, 안 돼.
사이퍼!
아, 게임 못 들어가네. 너 들어갔어?
아니?
아니야. 어? 아, 아직 안 좋아하는데?
안 들어왔는데, 아직?
나 그 게임 들어가라고 얘기 안, 얘기 안 뜨네.
아, 안 들어와도 돼요. 곧 끝나요.
아, 말 끝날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아, 호자 잘한다.
에이, 에이.
아, 제 입 존나 편해.
방어.
먹죠. 죽어라, 새끼야.
오, 멋있어.
얘 뭐야?
그니까, 그건 뭐야?
어, 토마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네. 뒤에 시드니.
갈까? 가자, 가자, 가자.
저기요? <laughs> 아,
돌 조심하세요. 엘리 옆에. 돌 절로 왔네요.
돌도 다 캐러.
아, 귀엽다. 뭐 어디 갔대?
통로에 있어요.
여기 있다. 근데 못 가겠어. 피가 없어. 아하!
안 돼. 아,
세상, 이건 아닌 듯. 잘했다, 잘했다, 완전 잘했다. 아, 안 돼.
엘리 잡아요.
에이,
보자.
우리.
우리 토마스 잘한다.
뭐예요?
어! 뒤에 도일. 도일.
어딨어?
와, 토마스가 가져온 거 아니야, 저거? 나네?
<laughs> 우리 토미 일 평 와, 엄청 잘해.
응?
<laughs> 어? 여기, 여기. 아, 아니에요. 우리 토미가 죽여줄 거예요.
안 돼!
아, 죄송.
아, 열받아.
와, 우리 토미 <laughs> 살아있는데?
우리 토미 잘해요. <laughs>
오, 진짜요?
나 대신 잘하고 있구만.
왜 사람이 안 들어오죠, 근데?
그러게요. 왕게임이라서 그런가?
아, 아니, <clears throat> 나는 들어가지지도 않고.
야,
<coughs> 아이고.
어,
밑에 엘리.
아,
아니, 아니, 스킬이 없어.
어디가?
아이고, 토미 도망가. <laughs> 야, 토미 빙결이 짱짱 잘 터진다.
<laughs>
오,
토마스가 그, 그거는 저거, 뭐야.
우와.
현금 저거.
아,
와, 돌 나갔어. 세상에 개 좋아.
예.
이때다.
에이.
<laughs>
아까 전 막 전체에서 춤추더니.
그러니까,
이기고 있어?
잘 됐다.
어, 이기고 있어.
오,
제발!
판,
진짜다.
급한 이기고 와.
야, 시원하게 이기고 올게. 안 되겠다.
아, 난 도저히 튕겨가지고, 아,
아,
진짜 빡치네.
진짜.
아, 이거 차 왜 이렇게 안 풀려?
됐다. 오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이겼다.
아, 이걸 역전하네? 세상에.
짜릿해.
진짜.
짜릿한걸?
<laughs>
<laughs> 네.
끝났어?
아, 끝났어.
네.
오.
아, 좀 잘한다.